안녕하세요. 22년 3월 1일 탑10입니다. 10위는 우크라이나입니다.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후 첫 양측 대표가 협상 테이블에 마주 앉았습니다. 지난 28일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우크라이나 대통령실 고문 미하일로 포돌야크는 문자 메시지를 통해 이날 오후 1시 10분쯤 회담이 개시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회담은 우크라이나 북부 국경에서 가까운 벨라루스 고멜주에서 열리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9위는 군검사 도베르만입니다. 군검사 도베르만이 첫 방송부터 밀리터리 법정 활극에 매력을 제대로 선보이며 시청자들을 매료시켰습니다. tvN 월화 드라마 군검사 도베르만이 지난 28일 물과 기름 같은 성향을 지닌 두 군검사 도베르만과 차우인의 서사를 밀도 있게 쌓아간 스토리와 군대 내의 황제 복무 이슈부터 불법 동영상 촬영을 저지르는 빌런들의 악행은 몰입도를 최고조로 끌어올렸습니다. 8위는 백신 패스 폐지입니다. 정부가 넉 달 가까이 이어오던 코로나19 접종 증명 음성 확인제를 중단하기로 결정하자 시민들 사이에서는 환영한다는 여론이 높았습니다. 일상생활의 제약이 사라지자 부스터샷 등 접종을 망설이던 이들 중 앞으로도 백신 접종을 하지 않겠다는 반응도 나오고 있어 주목되고 있습니다. 7위는 합천 산불입니다. 산림청 중앙산불 대책방지본부는 지난 28일 오후 5시 30분을 기해 경남 합천에서 발생한 산불에 산불 3단계를 내렸습니다. 산불 3단계는 관할 기관뿐 아니라 인접기관 인력과 장비를 동원해 진화하는 대응 단계인데요. 예상 피해 면적이 100헥타르 이상, 평균 풍속 10m/s일 때 발령되는데요. 아울러 산불 재난 국가위기 경보를 심각 단계를 발령했습니다. 이는 최근 전국적으로 산불이 잇따르는 가운데 비나 눈이 내리지 않아 산불 발화 가능성이 커진 탓입니다. 6위는 진공폭탄입니다. 러시아가 우크라이나 공격 과정에서 국제법상 금지된 진공폭탄을 사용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28일 CBS, MBC 등은 옥사나 마르카로바 미국 주재 우크라이나 대사가 이날 의회에서 러시아군을 겨냥해 그들은 오늘 진공폭탄을 사용했다라면서 이는 실제로 제네바 협약에 의해 금지된 것이라고 말했다고 전했습니다. 진공폭탄은 폭발과 함께 주변 대기에 영향을 미쳐 대량 살상 효과를 내는 무기인데요. 핵폭탄 다음으로 위력이 큰 무기로 알려져 있습니다. 5위는 올레나입니다. 우크라이나 출신 모델 겸 방송인 올레나가 한국 팬들에게 도움을 호소했습니다. 올레나는 지난달 28일 인스타그램에 여기로 보내면 우크라이나 정부에 단번에 기부하실 수 있다 라며 전쟁에 직접 지원하는 게 개인 윤리관상 깨름직하면 적십자를 추천드립니다 라며 우크라이나 중앙은행 계좌가 담긴 사진을 올렸습니다. 4위는 한영입니다. 방송인 한영이 박군과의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한영의 소속사 생각엔터테인먼트는 지난 28일 공식 입장을 내어 언론 보도를 통해 알려진 바와 같이 박군은 방송인 한영씨와 좋은 감정으로 만나고 있다라고 열애를 인정했습니다. 이어 지난해 한 프로그램을 통해 만나 친한 동료 사이로 지내던 중 연인 사이로 발전했음을 확인했다. 앞으로 예쁜 만남을 이어갈 수 있도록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 부탁드린다 라고 알렸습니다.
3위는 아이스크림 베스킨라빈스 8%입니다. 외식 물가, 도미노 인상 대열에 아이스크림 제품도 합류하는 모양새입니다. 1일 식품업계에 따르면 SPC그룹이 운영하는 아이스크림 전문점 베스킨라빈스는 이날부터 아이스크림 제품 가격을 평균 8% 올렸습니다. 한 가지 맛으로 구성된 싱글 레귤러는 3,200원에서 3,500원으로, 두 가지 맛이 들어간 더블 레귤러는 6,200원에서 6,700원으로 각각 인상됐습니다. 최대 6가지 맛을 고를 수 있는 하프 갤런은 26,500원에서 29,000원으로 올랐습니다. 베스킨라빈스 관계자는 원재료비, 물류비, 인건비 등 비용이 상승해 가격 인상을 결정했다라고 설명했습니다. 2위는 싱어게인 김기태 최종입니다. 가수 김기태가 싱어게인2 최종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지난달 28일 방송된 JTBC 예능 프로그램 싱어게인2 최종회에서는 우승자를 가리는 대망의 파이널이 펼쳐졌습니다. 이날 김기태는 김수현의 뒤를 이어 두 번째로 무대를 펼쳤는데요. 돌아가신 아버지에 대한 그리움을 드러낸 김기태는 전인권의 사랑한 후에를 선곡했습니다. 김기태는 독특한 음성과 가창력이 조화를 이룬 무대를 선보이며 심사위원들의 박수를 이끌어냈습니다. 김기태는 노래 들어주고 좋아해준 팬분들에게 가장 감사드린다 라며 인사를 전했는데요. 이어 절대 포기하지 말고 힘내라고 말하고 싶다. 이 순간이 영원하지 않다는 걸 알고 있다. 나도 끝까지 힘낼 테니까 모두 힘내길 바란다. 아내와 아들 너무 사랑하고 감사하다 라고 소감을 밝혔습니다. 1위는 정광태입니다. 가수 정광태가 일본 입국을 거절당한 사연을 털어놓았습니다. 3월 1일 방송된 KBS 1TV 아침마당에서는 독도 지킴이 정광태의 인생사가 공개됐는데요. 이날 정광태는 97년도 추석 특집으로 일본에 갈 일이 있었다. 당시 일본 대사관 안에서 줄을 서야 비자가 나온다. 내 차례 돼서 줄을 서는데 안 된다는 거다. 내일 가야 되는데 내일 방송인데 사람들 내 뒤에 쭉 서 있는데 거기서 난리쳤다. 여기서 나가라. 일본 사람들 대한민국 땅에서 나가라. 니들은 인간이 아니라고 계속 그랬다. 거기 대사관 청원경찰이 있는데 내 옆에 아무도 안 오더라. 내 몸에 손을 대지 않더라. 나를 안중근 의사로 만들기 싫은 것이라고 당시 상황을 떠올렸습니다.